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 더그래프 코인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말씀을 해드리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가지고 있는 코인들 있죠. 그 코인들 아마 여러분들이 뉴스들을 좀 살펴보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보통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네이버나 구글을 통해서 좀 이슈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아니면은 여타 다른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자, 여러분들 코인은 주식하고 조금 다르게 봐야 되는 게요. 공시 사이트가 투명하게 없습니다. 말 그대로 개인들이 투명하게 볼 수 있는 공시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만큼 오버뉴스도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엔 네이버에서 구글에서 확인하는 게 합리적이지가 못하겠죠. 그리고 굉장히 느려요. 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외국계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뉴스를 체크를 할 때도 최소한은 외국에 공신력 있는, 그나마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그런 외국 인사이트를 보는 게 맞는 겁니다. 여기가 먼저 가장 이슈가 뜨겠고 그 다음 번역이 돼서 네이버나 구글 이하 다른 포털 사이트로 퍼져 나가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서 체크를 하는 게 가장 포인트가 되는 건데, 대부분 개인 투자자분들 보니까 여기 인사이트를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인사이트 부분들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나서 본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해당 인사이트가 그나마 좀 코인 뉴스들이 좀 국내보다 좀 더, 어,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 있는 주요 인사이트입니다. 어, 그래서 저도 이슈나 솔직히 공시 이런 부분들 그닥 믿는 스타일은 아닌데, 어, 대부분, 어, 이슈나 공시, 뭐 뉴스 보시는 분들이 국내 사이트에서 좀 많이 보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해당 인사이트는 아마 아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미 뜬 이슈를 재탕을 하는 기사에 당하시는 분들이 여럿 있으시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제가 여러분들 좀 당하지 말라는 의미로 이 인사이트 주소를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래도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코인이 어떠한 모멘텀과 이슈를 가지고 있는지 정도는 알고 투자를 해야겠죠. 자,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은, 어, 검색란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검색을 하면 되는데, 자, 일단 지금 영어로 전부 다 보입니다. 자, 이것을 마우스 우클릭을 해가지고요, 한국어로 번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그럼 여기에, 어, 지금 굉장히 핫한 리플 엑스알피를 검색을 하셔가지고 찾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지금 엑스알피 관련된 이슈가 최신으로 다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 영상 위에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시죠? 공일공에 사구오일 팔사육사 번으로 옆에 보면은 숫자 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숫자 육이라고 남겨주셔도 되시고요. 육 번이라고 남겨주셔도 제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이 주요 인사이트 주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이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그래프 같은 경우도 업비트에서 지금 상장된 지 며칠 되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아마 상장 빔 그리고 상장 기대감 관련해서 최근에 또 매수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물론 지금도 더그래프가 강한 상승력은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은 사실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 더더욱 투자에 대한 기대감 집중이 좀 되고 있는 시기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자, 사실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게 봅니다. 어, 다른 유튜버들 제가 영상 쭉 보니까요, 뭐 더그래프 더 간다, 그리고 이거 지금 절대 매도하지 마라, 이거는 어디까지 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나한테 연락해라, 내가 알려주겠다, 이런 영상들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그 이상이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여러분들, 저는 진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고 진짜 앞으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고 안전하게 좀 수익을 보고 내가 털 건 털고 좀 이런 식의 투자를 했으면 좋겠거든요. 자, 그래서 저가, 저만큼은 여러분들한테 좀 사실 그대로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물론 좋습니다. 어, 이게 지금 일봉 아닙니다, 여러분들. 일봉이 아니고 일봉으로는 지금 추세를 보기가 좀 애매해요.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래서 지금 한 시간 봉으로 보고 있다는 점을 꼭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요. 영상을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여러분들 굉장히 상승 파급력이 잘 나와주고 있어요. 대금도 잘 터져주고 있습니다. 쉬어가는 구간에서는 대금이 줄어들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대금이 터져주고 있어요. 물론 좋습니다. 지금 구간 굉장히 좋은데, 자, 일단은 우리가 앞전 라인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앞전에 상장되고 나서요, 계속 가격을 밑으로 하방으로 뺐어요. 그리고 나서 보합을 유지를 하고요. 한번 올려주면서 물량 소화하고 밑으로 쭉 빼고, 그 다음에 여기 매집봉 한번 딱 만들어주고 나서 지금 출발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제가 백구십 원에 위쪽 저항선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게 뭐냐? 더그래프가 만약에 지금 상승 파급력을 계속 유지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정확하게 백구십 원대 라인을 저항을 맞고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가 정말 강하게 매도세가 나올 구간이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더그래프가 정말로 지금의 수급을 쉬지 않고 나는 매집 이 정도면 됐어 라는 마인드로 주포가 그냥 무차별적으로 올린다면 모를까, 그거 아닌 이상 여러분들 웬만하면 백구십 원대 부근 라인대 맞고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런 아래쪽에서 잡으신 분들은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로 세팅을 해야 되는지 딱 제가 영상에서 전부 다 이야기를 해드렸고, 지금 여러분들 추세가 깨지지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긴 해요. 지금 저가가 지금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분봉상으로 볼 때요. 이런 식의 유지가 되고 있죠. 자, 앞쪽에 매집봉이 들어와줬고 전고 쭉 밑에 쪽 물량 소화해주고 나서 박스권 돌파하니까 추세가 위로 나타나주고 있는데, 일단 저항대가 위쪽은 강하게 하나가 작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상장했을 때 당시에 윗꼬리 남기고 밀렸던 부분이거든요. 여기. 자, 그러면 여기서 분명 물려있는 물량들 많을 겁니다. 그게 여기서 뛰쳐나오겠죠. 그 물량을 의도적으로 안고 올릴 수도 있겠지만 거의 한 팔십 퍼센트의 확률은 맞고 한번 떨어질 가능성이 커요. 자, 그러면 우리는 더그래프 가지고 뭘 노려야 될까요? 지금 구간에서 돌파 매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위쪽 올라갔다가 맞고 떨어지는 어디? 눌림목 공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눌림목. 눌림목을 공략을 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우리는 수익을 실현을 할 수가 있고요. 한번 저항 맞고 떨어졌다 보니까 여기 물량 벽이 조금 얕아졌겠죠. 특히 상장주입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물량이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는 강하지는 않을 겁니다. 특정 더그래프 코인 안에서는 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저항을 받고 떨어질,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관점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우리가 노려야 될 거는 두 번째의 상승 구간입니다. 여길 여러분들 노려야 된다라고 저는 계속 강조를 해서 말씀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꼭 여러분들이 그 점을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여러분들 백구십 원대 저항을 맞을 거다라고 이야기해드리는 부분들이 있어서 솔직히 근거 없이 이야기하면은 누구든 신뢰가 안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에 대한 실력을 정확하게 검증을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월 이십사일 오후 두 시에 제 개인 연락처죠. 공일공 사구오일 팔사육사 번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여러 종목이 아니라 딱 한 개의 코인만 매일매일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말도 안 되고 이도저도 안 되는 여러 코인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지 않고요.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주요 매수 타점 제가 시그널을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나서 딱 한 개의 코인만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영상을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백 퍼센트 여러분들 완전 무료라는 겁니다. 자, 절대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습니다. 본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만의 특혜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자, 김프로의 선물 업비트 기준하고 제가 종목 리플 육백오 원에서 육백십 원 매수가, 목표가는 육백구십 원 이상, 손절가 오백구십팔 원. 그래서 매수 근거를 보게 되면 V자 반등 지점을 포착을 했기 때문에 매수 이후에 급등을 예상을 한다. 그래서 총 팔백사십이 분에게 보내드렸고, 자, 오류 하나 없이 전부 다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전송 결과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거짓없이 전부 보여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오월 이십사일입니다. 리플이죠. 이 종목이 지금 리플인데 오월 이십사일이면은 딱 여기 지점이네요. 자, 이 지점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린 겁니다. 자, 어떠한 시그널을 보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냐? 이 주황색 선이에요. 이 주황색 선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V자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주요 타점 구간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문자로 전송을 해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정확하게 상승 파동이 오 일 이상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도 고가권에서 박스를 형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최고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한 칠백십칠 원대까지 상승을 해줬습니다. 제가 육백구십 원에서 목표가를 설정해줬기 때문에 매수 이후에 충분하게 큰 수익을 얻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매일 오후 두 시가 되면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코인 투자하시면서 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저 김프로가 분석을 한 단 한 개의 코인으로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라고 제 개인 번호로 하루도 빠지지 않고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문자를 보내주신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매일 저 김프로의 상승 코인 경험들을 하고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해당 주요 매수 타점, 이 시그널 지표 같은 경우는 제 한평생 코인 트레이더 인생을 갈아 넣어서 결국에는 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매수 타점의 수식 값을 찾은 지표입니다. 그래서 그 정확성 역시 여러분들 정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김프로가 구독자분들의 그 소중한 자산의 지킴이가 매일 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아래 나와 있는 문구처럼 육 번이라고 문자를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시세를 급등한 코인 오늘도 나갔고요. 내일도 나가고 내일 모레도 여러분들 나갑니다. 저 김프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는 것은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이 당연히 받아야 되는 이 혜택일 뿐이니까 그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계속해서 핵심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차트를 보시면 유독 딱 눈에 들어오는 하나의 선이 보이죠? 이 주황색 선. 자, 이 선이 뭐냐? 급등 초입 타점을 잡아주는 핵심 선이에요. 말 그대로 주가가 이 선을 지지를 받아준다거나 저항대를 돌파를 했을 때 이렇게 시세가 분출이 될 가능성이 있는 구간을 잡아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선을 돌파해주고 지지 받아주니까 정확하게 시세가 분출을 하죠. 자, 반대로 이 선 아래 이탈을 했을 때는 가격이 밑으로 빠질 확률이 높습니다. 쭉 앞쪽도 여러분들 보게 되면요. 자, 여기 선 아래쪽에 있으니까 이탈을 하고 밑으로 쭉 빠지고 있죠. 자, 이건 여러분들 일봉에서도 가능하고요. 분봉에서도 가능합니다. 어디든 가능하니까 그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좀 많이 매수를 하실 거예요. 자, 이런 구간은 여러분들 매수를 하면은 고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이 선 여러분들한테 핵심 수식값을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설정하는지 방법까지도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생각이니까 영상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그 옆에 보면은 숫자 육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육이라고 문자를 주셔도 되시고요. 육 번이라고 써서 문자를 주셔도 제 영상을 보고 준 걸로 제가 생각을 하고 수식값을 전부 오픈해서 알려드릴 거고, 설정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